간단하게 뭐 간식을 드신다든지 아니면은 뭐 한국에서 집 이제 다 가지고 온 이제 파우치 음료 같은 것들을 판매하면서 여기에서 보통 쉬시면서 개인적인 뭐 업무를 보신다든지 많이들 여기서 하고는 계시는 상황이고요.
음.
또 저희 건물이 이제 학원으로 사용을 하기 전에 사성급 호텔이었던 헨리 호텔이었기 때문에 수영장은 호텔에서 사용하던 거 그대로 이제 이용을 하다 보니까 사실 깊이나 이제 뭐 넓이나 이런 게 수영 어른들이 수영하기에도 충분히 이용을 하실 수 있어요.
네. 음. 음.
가장 이제 이용을 안 하는 월요일에 수질 관리를 한 번씩 클리닝 쭉 하고 있고요. 오후 한 시부터 오후 아홉 시까지 사용을 할 수가 있고 주말에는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아홉 시까지 아무 때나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음. Annex
이제 육 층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부대 시설들이 많이 되어져 있고요.
네.
우측 먼저 보이는 게 이제 저희 dining area이고, 이제 보통은 저희가 이제 식사는 케이터링으로 이제 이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학생들이 뷔페식으로 직접 식사를 떠서 식당에서 식사를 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음.
건너편에는 라이브러리로 이제 식사 시간에는 식사까지 같이 할 수가 있고요. 보통 시간에는 이제 보통 자습실로 많이들 이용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도 동일하게 와이파이 존이기 때문에 노트북 업무를 본다든지 뭐 개인 사무 업무도 다 여기에서 볼 수 있습니다.
음.
컨퍼런스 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동일하게 여기도 이제 통금 시간 열두 시부터 여섯 시를 제외하고는 아무 때나 오셔서 자습을 하신다든지 아니면 담소를 나누신다든지 언제든지 활용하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음. 음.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제 입학시험 본다든지 아니면 progress test, 아니면 졸업 같은 경우 이런 행사들 내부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은 다 이런 컨퍼런스 룸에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아.
바로 건너편에 보시면 저희 이제 주니어 센터라고 해서 이제 저희 조기 유학을 하기 위한 학생들이 모여서 이제 생활을 하는 곳이고요.
네.
그래서 이쪽에서는 이제 보통 입학 준비반이라고 해서 세부에서 이제 국제형 사립학교를 보낸다든지 아니면 통학을 한다든지 현재까지는 지금 학생들이 여기에서 머무르고 있습니다.
음. 음.
이제 아무래도 학교를 다니는 학생들이 좀 많다 보니까 이제 매일 일기를 영어로 작성하는 거 주제를 좀 표시를 해놓기도 하고, 주말에 이제 저희 가디언 선생님들이랑 어떻게 생활을 하고 있는지 이런 일정표들이 같이 나와져 있고요.
음.
그다음에 뭐 주니어 아이엘츠 입학 준비반인 학생들이 어떻게 하루 일과를 진행하고 있는지 스케줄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음. 음. 아, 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주니어 센터에만 이제 학교 공부를 하고 있는 학생들이 사용을 하는 공간이다 보니까 이제 맨투맨 강의장이 따로 이렇게 개설이 되어져 있고요.
음. 음.
우측으로는 저희 이제 그룹 공간 개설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 주니어 센터 같은 경우에도 저희 이제 아이엘츠 직접 시험을 하실 수 있는 이제 시험관 선생님이 원어민 선생님이 계시고 있기 때문에 주니어 센터 아이들은 조금 더 원어민이랑 훨씬 더 얘기할 수 있는 경우가 그런 기회가 많습니다.
음, 음,
그리고 지금 저희가 이제 주니어 센터에 와 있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오 인의 학생이랑 이제 일 인의 가디언 아이랑 함께 생활을 하고 있어요.
음,
보통은 이제 이런 식의 이제 일 인 일 벙커가 이제 배정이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이제 싱글 베드가 네 개가 이제 들어가져 있고요. 여기는 이제 삼 인 이상의 가족 연수 오시는 분들도 이제 충분히 이제 배정이 될 수 있는 방입니다.
음.
저희가 이제 호텔이었을 때 부티크 호텔이었다 보니까 방마다 또 테마가 다른 장점이 있어요. 이제 저희 셀라의 가장 최대 장점이 화장실이 굉장히 넓어요.
네.
이제 보여지는 방은 킹 베드가 두 개 들어가져 있는 이제 저희 패밀리 룸 방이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음,
그래서 여기 보시면 빨래 <laughs> 간단하게 이제 속옷을 좀 빨- 세탁을 한다든지 충분히 할 수 있게끔 이렇게 구조가 되어져 있습니다.
음, 어, 빨래? 어, 네. 음,
그래서 이쪽 신관 라인은 보신 이제 방 이제 테마만 조금 다른 거지 보통은 다 이제 구조나 또 배치 이런 것들은 다 비슷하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기본 이제 A 가입장이고요.
이 강의장 같은 경우에는 일단 프리미엄 캠퍼스의 가장 특징이 이제 맨투맨 강의장이 하프 오픈형으로 이제 구조가 되어져 있어요.
네.
그래서 아무래도 요즘 추세가 조금 독서실이라든지 도서관 이런 데에 가서 공부를 하기보다는 스터디 카페라든지 일반적인 카페 같은 데서 공부를 많이 하잖아요.
음. 네.
보통은 스타터에서 비기너 정도 학생들이 많이 오신단 말이죠.
음.
오히려 여기에 대한 이제 피드백이나 뭐 이런 것들이 되게 좋은 편입니다.
음.
그리고 여기는 이제 그룹 강의장이에요.
네. 어.
그룹 강의장도 그런 식으로 최대한 열 명을 넘지 않도록 저희가 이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비강의장 같은 경우에는 일단 저희 이제 가, 저희는 이제 간호사 선생님이 오시는 게 아니라 의사 선생님이 직접 이제 왕진을 오고 계시기 때문에 일주일에 한 번씩 매 화요일 날 한 시부터 세 시까지는 그 의사 선생님이 무조건 이쪽에 앉아 계십니다.
음. 음. 아.
그래서 처방을 받는다든지 진료를 본다든지 전부 다 무료로 받으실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이제 여기는 이제 동일하게 이제 맨투맨 강의장이 있고 아까 보셨던 그룹 강의장이 양 사이드에 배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음. 음.
여기도 이제 씨에이 강의장이고요. 동일한 테마로 되어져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쪽에는 저희 이제 코스 설명이 간단하게 좀 되어져 있는데 아무래도 프리미엄 캠퍼스 같은 경우에는 좀 수영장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주변 환경이나 시설들이 상권이 너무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기 때문에 사실 이에스엘이랑 가족연수의 그 선호도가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음. 네.
그래서 보통은 이제 공무원 연수 오시는 선생님들이 이제 라이트 이에스엘 코스 가장 많이 선택을 하고 계시고요.
음.
그다음에 이제 보통은 이제 성인 연수나 이렇게 오시는 분들은 파워 스피킹 코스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저희는 보통 이제 육 층, 칠 층, 팔 층, 뭐 구 층까지 이제 기숙사를 이제 배정을 해드리고 있어서 일단 여기가 이제 콘도형 레지던스이기 때문에 가장 특 장점이 이제 직접 조리를 해 먹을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죠.
음. 음.
그래서 실제로 이제 가스 설치만 하시면 저희가 이런 이제 새 제품 같은 것들 이런 것들 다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음.
실제로 물도 한 백오십 페소 정도만 지불을 해주시면 정수기 물부터 다 가져다 드립니다.
음.